이사야 이제 오늘까지 50장을 오늘 봤는데 50장 2절에 보면 그게 있어요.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뇨 그랬어요. 이 50장 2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말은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기 전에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저들을 찾으셨다는 얘기예요. 내가 왔었는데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없었고 내가 불렀는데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대요. 그건 선지자가 한 말입니다. 선지자가. 이사야 50장 2절에 선지자가 한 말인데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불렀는데 대답이 없고 찾았는데 사람이 없었다. 하나님이 오셨는데 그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지금도 오셔서 우리를 찾으시고 부르시고 지금도 오셔가지고 우리를 문을 놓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오셨다, 없다, 그런 여러분 경솔함은 없으시길 바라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고 여러분을 부르시고 찾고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남유다가 엄연히 거기에 존재하고 있었는데 왜 하나님이 오셨는데 찾아도 찾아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상하잖아요. 분명히 있었는데 찾아도 찾아도 없었다. 왜? 여러분 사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오셔갖고 자꾸만 찾았는데 하나님만 찾았지 저 사람들이 안 찾는 거예요. 하나님은 찾았는데 내 백성을 찾았는데 정작 내 백성은 하나님은 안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짝사랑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짝사랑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짝사랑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마세요. 사랑은 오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서로 오고 가는 건데 하나님은 오셔서 자꾸 자꾸 불러도 불러도 하나님이 대답이, 백성이 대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누구를 통해서 자기를 오게 하시고 부르시고 말씀하시냐면 선지자입니다. 구약엔 선지자 그랬어요. 그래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왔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오셨다는 얘기하고 동일한 거예요. 왜? 그분은 대표로 오셨기, 대리자로 오시는 거니까. 무슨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선지자가 와가지고 내 백성을 찾은 거예요. 유다야, 유다야 찾았는데 아무도 대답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도 불러도 찾고 찾아도 하나님과 코드가 맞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짝사랑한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 채널과 통로와 방법으로 여러분을 부르신다고 하는 거 꼭 기억하세요. 부르세요, 지금도. 지금도. 더군다나 여러분 신약시대는요, 구약 때는요, 성경이라고 하는 게 없었어요. 성령의 역사는요, 선지자나 예언자나 선견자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떡하고요? 누구도 믿음 있는 누구에게든지 동일하게 성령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내주 내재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우리 성령님은, 하나님은 지금도 성경 말씀을 통해 성령을 통해 끊임없이 나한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촉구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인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뭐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clears throat> 사도행전 19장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것을 보면은요, 그 말씀을 가만히 한번 여러분 보세요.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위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를 만나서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누가 물어봤다고요? 바울이 누구에게? 에베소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당신들 믿을 때 성령 받아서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래요? 무슨 성령 세례요? 무슨 세례요? 아니요, 우리는 물세례밖에 모르는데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세례가 있다라고 하는 것도 몰랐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나요? 안 받았나요? 못 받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럴 수 있을까? 그럴 수 있어요. 똑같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아멘. 제가 알고 있는 장로교 목사인데 그 사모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장로교인데, 우리는 분명히 장로교인데 맨 목사님이 맨날 기도하시고 손 들고 기도하라고, 그냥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일어서서 기도하라고 막 그러니까 왔다가도 간대요. 아니 여기가 무슨 장로교지 순복음이냐고. 특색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특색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순복음교회는 순복음교회 다 와야 되고 장로교는 장로교 다 와야 된다. 특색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순복음교인입니까? 장로교인입니까? 예? 순복음입니까? 안복음입니까? 어? 순복음이라는 얘기는 뭔가요?
원래는 단어를 보면 순수한 복음이라고 하는 의미도 있는데 충만한 복음을 말합니다. 충만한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복음이란 충만한 복음, 들도 아닌 아주 충만한 복음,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저희들이 학생 시절에는 막 욕했어요. 니들만 순수하냐? 우리는 뭐 그러면 오염됐냐? 그렇게 막 욕하고 그랬어요. 순복음이라는 건 복음의 충만을 말합니다. 예? 복음의 충만을 말하는데, 근데 이 19장에 있는 이 말씀이요, 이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도 그런 거예요. 지금도 그래요. 순복음 교인이면 성령 충만 받는 거는 이거는 가장 처음으로 생각하세요. 지금은요, 순복음 초월했어요. 교파를 초월했어요. 어제도 목사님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부교역자를 초빙을 하는데, 부복자를 하나 초빙을 하는데, 옛날에는요, 예를 들면 순복음교회가 부교역자를 초빙하면 순복음교회에서만 왔어요. 순복음 신학교, 순복음 신학만 한 사람 왔는데 지금은 초교파적으로 온답니다. 장로교, 감리교 상관없이 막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명함이 좋은지요. 담임 목사도 야, 이런 애들이 왔네? 얼마나 명함이 좋은지 모른답니다. 예일대, 하버드대 뭐 이런 데는 뭐 기본이고요. 박사학위를 영문학 박사에다가 뭐 문학 박사에다가 신학 박사에다가 몇 개씩 갖고 온다는 거예요. 지금 초교파입니다. 순복음교회 부교역자를 모시려고 하는데 장감성 상관없이 온답니다. 옛날하고 틀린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여러분 장감성 초월됐어요. 사실은 초월됐습니다. 그리고 학생들 니들 공부 잘해야 되는데 이제 왜? 명함이 현찮으면 뽑지도 않는다니까 니들. <laughs> 그래. 아이고야. 그래서 옛날엔 그랬어요. 저희 어머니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큰아들을 목사시켜야 되는데 셋째를 목사시켰다고. 왜? 큰아들이 멋있는 놈인데 셋째는 형편없는데 목사를 시켰다고. 왜냐하면은 서원했는데 어떡합니까? 서원했기 때문에 제가 목사가 됐고 큰 형은 목사 안 됐어요. 예, 믿음도 더럽게 없어요, 지금 보니까. <laughs> 그런데 이렇게 됐어요. 옛날에는, 지금은 안 그런데 하다 하다 못하면 신학 공부해서 목사 되라고 그랬어요.
얘들 그랬다니까? 여러분 생각나시죠? 진짜죠? 지금은 아닙니다. 옛날하고 차원이 틀려져요. 하다 하다 안 되면 목사 되라고 그랬어요. 아, 자존심 진짜 상해요. 내가 하다 하다 안 돼갖고 목사 된 사람인가요? 이해하신 분이 <laughs> 두 분이 계신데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절대 아닙니다. 청주순복음교회 그 이동규 목사가 예일대 출신입니다. 예일대 출신. 고려대 출신이다가 또 미국에 있는 모든 대학을 나오고 예일대 나오고 그랬어요. 그 이동규 목사를 제가 학생 시절에 가르쳤던 사람이에요. 머리가 IQ가 170이에요. 아, 제가 알아요. 그거. 뭐, 내가 가르쳤던 게 모르겠어요. 근데 목사가 돼가지고 이제 부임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요, 우리 순복음에는 모든 신학교가 전부 다 눈독을 들이는 친구예요. 왜? 자체가 그 사람 실력이 그냥 눈에 안 보이니까는 거야. 자제가 배경만 보고 명함만 보면 이야 하고서 그냥 무조건 데려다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 니를 공부해야 되지, 그지? 아멘 좀 해봐, 니들. 청년들하고 학생만 아멘. 공부하라는 얘기야. 어? 예. 뒤에서 쉬기 바쁘면 빠르면 안 돼. 여러분, 요즘에는 그랬습니다. 교파를 초월합니다. 교파를 초월합니다. 재밌는 얘기 또 우스갯소리를 한번 또 할게요. 청주지방에서 이제 그 김학종 목사를 데려다가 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집회를. 그래서 우리 지방의 이제 목사님이 청주순복음교회 이동기 목사가 예일대 출신이니까 목사님, 이 친구가 예일대 출신입니다. 그랬더니 그러냐고. 우리 운전사가 예일대 출신인데. <laughs> 목사님을 모시고 다니는 전도사가 예일대 출신인 거예요. 이게 서울에는요, 명함이 없으면 이제 전도사도 못 들어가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박사학위가 없어갖고 지방으로 쫓겨내려왔다 그러더라고요. 어떤 전도사는. 진짜인지는 몰라도 여러분 그렇게 됐어요. 왜 그랬습니까? 목사님이 믿음 좋은 애를 뽑으려고 하더라도 교인들이 안 내버려 두는 거예요. 목사님 이왕이면 이 사람 씁시다. 그럼 어떻게 해요? 써야지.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 사람들이 머릿속에 이런 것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학식은 능력이고 능력은 학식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아닙니다. 분명히 얘기 말씀드릴게요. 능력이 학식이고 학식이 능력이다. 아닙니다. 능력은 능력이지만 능력이고 능력이고 학식은 학식이에요. 학식이 많다고 능력이 있는 건 아니고요. 능력이 홀쭉하다고 해서 학식 많은 건 아닙니다. 근데 요즘의 사람들이 학식과 능력을 같이 보니까 문제입니다. 같이 보니까 문제예요. 여러분, 이왕이면 멋진 믿음의 생활 잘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교파를 초월하고 있다는 얘기를 꼭 말씀드릴게요. 교파를 초월합니다. 모시는데 부교역자 모시는데 장로교, 감리교 막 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상담을 왔더래. 목사, 담임 목사가, 목사님, 아이, 이거 감리교 출신인데 학벌이 엄청나게 좋네요. 얘를 뽑아야 돼요. 장로교를 얘를 뽑아야 돼요. 수무금 얘를 뽑아야 돼요. 그 마음대로 하라고 그랬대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요, 성령 충만은 장로교, 감리교 상관없습니다. 믿는 자에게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에 와서 물었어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았냐? 아니요, 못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19장 1절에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그랬습니다. 아볼로는요, 굉장히 학식이 높은 분이에요. 아볼로가 그렇게 학식이 높은 분이에요. 근데 이분에게 학식이 높은 반면에 하나님의 성령에 관해서는 모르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물었던 거예요. 너희가 믿을 때 성령 받? 아니, 못 들었네요. 성령 세례 모르는데, 우리는 물 세례밖에 모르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저들에게 예수 말씀 전하고 안수하니까 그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는 겁니다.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12사람쯤 되니라. 그러니까 교회 출석하는 성도들에게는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믿는 신자가 있고요. 또 하나는요, 믿어 성령 체험한 신자가 있고요. 세 번째는 믿고 성령 체험하고 그 다음에 헌신하는 성도가 있는 거예요. 이왕이면 체험도 하고 헌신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 왜 이렇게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가? 성령은 죄를 지적하시는 분입니다. 죄를 지적하시는 분. 요한복음 16장 8절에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지적을 해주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자신의 부족함과 죄를 늘 고백합니다. 자백합니다. 그리고 늘 마음속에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한 말과 내 행실에 관하여 자꾸만 성령님은 내 마음속에서 여러분 뭐 하신다고요? 저울을 주시는 겁니다. 저울 주신다는 얘기는 뭡니까? 판단하게 하시는 거예요. 전에는 그런 게 없었는데 계속해서 내가 잘못했지. 맞아, 내가 잘못했네. 마음에 괴로워서 결국은 여러분 어떡하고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아니면 찾아가서 내가 잘못했네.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그런 겁니다. 베드로가 설교하니까 성령이 임하고 모든 사람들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회개합니다. 성령은 여러분 이렇게 회개를 하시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잘못을 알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거룩이라고 하는 것을 기준 삼아서 네가 지금 이 거룩에서 왼쪽으로 치우쳐 있고 오른쪽에 아니면 치우쳐 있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 그 다음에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도 있습니다만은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파라클레토스가 보혜사라고 하는 말입니다. 보혜사. 근데 파라클레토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두 가지 단어가 붙여져서 한 단어가 됐습니다. 파라라고 하는 것과 클레토스라고 하는 두 말이 합쳐져서 도움자, 상담자, 인도자 이런 말이 여러분 됐습니다. 그래서 파라라고 하는 말은 파라클레토스의 파라라고 하는 옆에서이고 클레토스라고 하는 도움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도움자라고 하는 말이에요. 옆에서 돕는 자가 성령님이시다 그 말입니다. 옆에서 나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성령과 함께 사는 사람은 자기 이상의 삶을 살 수가 있고요. 기적의 삶을 여러분 삽니다. 성령은 말할 수 없이 탄식하면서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도우시고 간구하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은요, 능력을 주시는 분입니다. 능력을 주신다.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 권세와 능력. 성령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 우리가 잘못 착각하면 능력하니까 그냥 막 병도 쫓아내고 귀신도 쫓아내고 그냥 하늘에서 불도 내리고 하는 그 성령 능력을 말하는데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나갈 수 있게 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우리가 받으면 삶에 사는 능력, 전도하는 능력도 여러분 생겨지고요. 의를 행하는 능력도 생겨지고요. 섬기고 용서하고 구제하는 능력도 내게 속에 생겨지고요. 용서하는 능력도 생겨지고요. 인내하고 참는 능력도 내게 생겨지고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능력도 순종하는 능력도 성령님을 통해서 생겨지는 거예요.
귀신만 쫓아내고 병든 자만 일으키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이 생겨지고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굶어도 굶을 수 있습니다. 매맞아도 매맞을 수 있습니다. 헐벗어도 헐벗어질 수 있습니다. 풍랑과 바람 속에 갇혀도 갇힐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왜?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요. 감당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매맞고 굶주리고 헐벗어도 의기소침하지 않고 잘할 수 있대요. 그것은 능력입니다. 성령님이 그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요, 인내 잘합니다. 용서하는 마음이 남다르게 생겨지고요. 다 그냥 그 전에는 그냥 막 뭐라고만 하면 그냥 눈을 크게 막 그랬는데요. 성령 받고 나니까 다 봄바람처럼 녹아지면서 부들부들하는 사람이 되고 그냥 얼굴서부터 준수하게 바꿔지는 거예요. 인상이 바꿔진다. 인상이. 할렐루야. 성령님은요, 보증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어요. 보증. 보증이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라고 하는 보증을 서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라는 얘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러분 로마서 그랬는데요. 성령이 내가 임하셨다는 얘기는 여러분 보증하셨다는 얘기예요. 보증하셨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성령이 여러분 임하셨잖아요. 신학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깊은 것이 뭡니까? 성령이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니 뭐냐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좋고 뭐 방언도 하고 막 그랬다는데, 근데 그게 맞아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정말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아시는 것인데요. 그건 뭐냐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시고 메시아로 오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시고 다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셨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의 구원을 완성하셨다라고 하는 사인과 보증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예수님이 하신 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얘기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얘기고요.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따라 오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삶의 하나하나는 다 하나님이 보시고 사인하시고 인정하신 행동, 행위의 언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보증으로 오신 성령님이에요. 이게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얘기는 또 뭡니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인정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나를 아들 통해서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나를 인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요, 그거를 보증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이 아닙니다. 보통이 아닌 굉장한 중요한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성령으로 늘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은요, 열매를 주시는 분이에요. 열매. 이거 아시잖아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하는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예요. 이건 인격을 말합니다. 좋은 인격을 말합니다. 성령 받고 은혜 받으니까요, 사람의 속에서 사랑도 생겨지고 희락도 생겨지고 화평도 생겨지고 오래 참음도 생겨지고 불쌍히 여기는 자비에 생겨지고 착하고 부드러운 사람으로 아주 양과 같은 사람으로 바꿔지고요, 늘 믿음으로 충만하고 충성하는 사람이요, 온유한 사람으로 절제 잘하는 사람으로 내가 하나씩 자꾸만 바꿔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은요, 우리에게 은사도 주시는 겁니다. 잘할 수 있는 은사, 믿음의 은사, 효과적으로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지혜도 지식도 믿음도 신유도 능력도 예언도 영분별도 그리고 방언 통역도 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님의 일을 잘하라고 주시는 거단 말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에 대해 분명히 알 것은 이거 주님의 명령이에요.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 충만은 어렵지 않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렵지가 않다. 성령 충만은요, 받지 않고는 미안하지만 세상을 이길 수는 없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아니하면 세상을 이길 수가 없다. 여러분, 성령을 인정하고 그 가치성을 높이고 그 성령님을 존중하는 자가 성령 받게 돼 있습니다. 성령이 인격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인격이시기 때문에 인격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인격이 있으시잖아요. 그죠? 누가 나 자존심 건드려봐요. 대번 인격이 바꿔집니다. 여러분이 인격이 있기 때문에 사람 대접을 받는 겁니다. 인격이라고 하는 것은 소중한데 성령님도 그렇습니다. 누가 나를 좋아하면 나도 좋아하고요. 누가 나를 이상하게 싫어하면 나도 그 사람 싫어지는 건 당연한 겁니다. 누가 나를 여러분 높여주고 계속해서 칭찬해주면 나는 기분이 좋아가고 역시 그 사람에게 잘 대해주고요, 칭찬해주고 그래요. 인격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도 내가 그분을 높여드리고 인정해드리면 성령님도 기쁨으로 내 속에 와서 나 속에 거주 내주 내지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여러분 그런 분이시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성령을 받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잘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철저히 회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믿음으로 사모하시면 성령님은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아들이 피로 죄 씻음 받은 어떤 누구에게도 성령님 오셔서 우리 속에 내주내지 하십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합니다. 성령이여, 내 안에 오시옵소서. 성령이여, 내 안에 거주하시옵소서. 성령이여, 내 안에 좌정하시옵소서. 끊임없이 성령님을 내가 정중하게 모셔드리는 거예요. 손님이 바깥에 왔어요. 아이고, 오셨느냐고 어서 오시라고 하면서 와가지고 반갑게 맞이해가지고 방석도 내드리고 차도 대접하고 그러면 온 사람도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왔는데 누군데요? 왔냐? 왜 왔는데? 왜 왔는데? 이러면 왔다가도 가지요. 무안해서 가는 거예요. 성령님도 똑같은 분이에요. 성령님이 무안해서 가지 아니하도록 늘 친정 어머니 오신 것처럼 막 성령님 감사합니다 하고 모셔드리실 바랍니다. 다시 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반갑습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언제든지 계십시오. 언제든지 모시겠습니다. 나와 함께 하옵소서. 성령님을 사랑합니다. 자꾸만 인격으로 고백하고 마음으로 고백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 성령님이 여러분 기도를 하다가 오시고 성경 말씀 읽다가 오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은요, 기도로 역사하시고 성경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성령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합니다. 성령이여, 내 안에 계십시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성령과 함께 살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부터 나를 주장하옵소서. 이제부터 나를 다스리시옵소서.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아멘. 이제 성령 충만하셔서 늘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